이제 끝내야 되지.
이게 되든 안 되든 마지막인 거죠?
안 되면
해제하면 안
박스가
형, 형, 형.
그렇지.
예.
더 가면 안 되지. 아, 이거 포인트 수정 안 했구나.
아, 맞다. 이거 수정 안 했네.
아,
안돼.
아, 이- 이러다 돼, 이러다 돼. 지금 왼쪽으로 꺾잖아, 이제.
앞에 공간이 안 많이 안 남은 거야. 어. 이게 포인트 까먹었다.
아, 내일 수정해야겠네.
음, 좀 뒤로 빼야 돼.
진짜 이거
너무 앞으로 가. 어, 이 정도면 된다.
그렇지. 맞아, 제발.
음, 음, 잘 가는데? 아까하고 완전히 다른데 또?
음. 깔끔하네요, 정, 중앙으로.
음, 대충 먹지, 이거. <laughs> 아까는 여기다가
이거 했었는데.
음? 잘 가잖아. 반듯하게 가는데, 그죠? 얘가 반듯한데? 음. 봐봐, 저러면 저게 뿌려지겠다. <laughs> 어? 저게 뿌려지.
네.
저건, 저건 아니, 아니다. 음. 음. 그렇지. 어, 저거.
음, 자기까지 힘들어. <laughs> 이렇게 발길이 젖었다.
이거 펼쳐.
이것도 가져가니까 익숙해지네. <laughs> 익숙해.
메트로놈 같아.
이게 이제 나중에 안정화되면 갔다 와 그러면 얘가 혼자 <laughs> 다 해서 하고 그런 거 아니야. 왜?
뭐야, 왜 이래?
뭐야?
아,
왜? 뭐야?
응? 뭐야?
어디 가는 거야, 이거?
저 어디로? 어디로 가지? 저 앞으로, 앞으로 가는데? 응? 저 앞에 가는데 패스로 이렇게 갔어. 어? 앞으로 가는데 패스를 던져. 저걸 지웠는데 왜 저렇게 가는 거지? 뭐지? 아, 아니다. 여기 가는 거야.
여기를?
여기 뭐지?
왜 이거 실패가? 어? 아닌데? 아닌데? 저기 가는데?
아, 이리 안 오고.
이리 오면 저기로 간다고?
그렇지. 왜 이래?
왜?
이거. 중간 찍어야 되겠는데, 이거? 이럴 수도 있네? 아까 저기 포인트로 그런 것 같다.
응? 개 에반데? <laughs>
아, 저기를 바로 못 가고 이렇게 돌아가는 거예요?
어, 여기 가운데 하나 더 찍어야 되겠다.
아,
응.
와, 이걸 이렇게 돌아가?
저, 그럴 수 있다니까, 이거. 저거를 장애물 인식하면 그럴 수 있어.
와,
그러니까 가운데 하나 더 찍어야 되겠다.
어지 어지야.
음,
여기도, 여기도.
내일 찍을게요.
이런 거는 사실 확실하잖아. 이쪽.
그쵸.
근데 저기서 좀 애매할 수도 있어. 아까 볼 때 그 장애물 생각하고.
와, 근데 저 진짜 이렇게 간다.
일단 그래도 이거 만약에 charging station까지만 가면은 성공이죠.
음, 일단은 완성은 된 거니까.
예.
포인트 개수는 지금 에러 안 났을 거야.
예, 중간 좌표만 하고.
네. 그거는 뭐 나중에 여기 하나 중간에 찍고 코인 카운터 계산하기도 하겠죠.
저거, 저거 위치 조정하고, 아까
네. 와, 입구 쪽.
이쪽, 이쪽 가는 것도 좀 너무 저쪽으로
네, 입구 쪽.
근데 만약 이거 에러 났으면 또 counting 하는데 문제 생기는 거잖아요.
반짝반짝 하네. 아니야, 지금은 아니지. 여기 포인트 왔으니까.
그러니까 만약에 이게 에러가 떴다면
어, 어. 여기서 지금 멈춰야 돼. 어, 그렇지. 됐다. 어.
가서 접을 것인가?
어. 저거야지 맞지?
접을 것인가?
가자.
접기만 하면 되는데. <laughs> 그러면 이제 갈 거 아니야.
접으면 갈 것 같아요.
제발.
접으면 이제 끝나는 것 같은데.
그렇지. 접어야지 가지.
어, 됐다.
오!
저
어, 됐네.
접, 접는다.
됐네.
Nice!
접는다. 오, 그렇지.
퇴근이다.
계속 완전 좋아.
퇴근이야.
Nice, nice.
박사님 찝찝함을 버리고 잘 수 있겠네요. <laughs> 누가 보고.
어, 오늘도 숙면을 취하시겠네요.
소맥 드시고 이제 푹 쉬세요.
어, 아니, 거기, 거기서 그렇게 얘기를 하시면 안 되죠.
아,
거기를.
아.
<laughs> 채증, 채증하는 거야, 지금?
<laughs> 저, 저, 아, 아내분 전화 오셨는데.
어?
영상 이거 계속 찍을까요, 그냥?
아, 찍어, 찍어.
어, nice.
어, nice. 그래.
이거 이제 포스 살짝 뺄까요?
붙이고. 그렇지. Charging, 그래.
그치, 가자, 차지.
Charging, charging.
차지, 차지.
오, 잘 나가. 이거 다 해봤잖아. 나갔다고?
이거 똥머리 너한테 있어.
차징, 차징.
아니, 차징은 솔직히 안 해도 돼. <laughs> 차징, 난 저기까지만 가면 돼. 뭐 차징 바라지도 않아. 음. 갈 거야, 저기까지 가겠지.
가자, 집으로.
음.
아, 형 살짝만 나와주세요.
아까 그 저기까지 했던 거야. 거기서 내려가.
네.
형, 형 살짝만 나와주세요.
거기가 딱 그거 걸쳐졌습니다. 여기다가.
음.
여기다 살짝 걸쳐졌습니다. 여기.
음. 좋아, 좋아.
자, 와, 가자, 계단이다, 가자.
내가 아까 그 자리야. 야! 여기야?
네, 여기 맞아요.
아, 뒤로 보는구나.
네.
어, 씨, 깜짝 놀랐어, 난. 아, 이게 저기.
네, 다 맞춰놨죠?
그렇지.